해설 듣고 나니까 너무 좋았어요. 해설이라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막 이런 말씀 하면은 정말 저희들한테 날개를 달아줍니다. <laughs> 너무 기쁩니다. 내가 정말 이 맛에 이 자리에 앉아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곳 공룡 화석산지에서 문화관광 해설사로 2006년서부터 지금까지 근무하고 있는 최서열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뭐 공룡이나 이런 데 관심도 없었고 잘 몰랐죠. 몰랐는데 사실 1억 년 전에 누군가의 삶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이, 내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곳이 흔한 곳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곳에 와서 또 찾다 보면은 또 현재의 흔적, 현재의 모든 이제 생물들의 흔적도 볼 수 있고, 중간에 한 2년 반 정도는 이제 외국에 갔다 온 적이 있어서 그때 제외하고는 지금 계속 근무하는 거니까 13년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저희 남편이 이제 공무원인데 이제 지방 이전으로 전주로 내려가는데 제일 처음에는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을 했어요. 5년 동안 양쪽 집 생활을 했습니다. <laughs> 지금 지나가고 보니까 이게 추억같이 얘기하는데 그 당시에는 막 몸살나게 힘들었었죠. <laughs> 사실 우리가 이제 문화관광 해설사로서 이렇게 문화나 관광이나 뭐 우리 지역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화성시를 대표한다고 그런 마음으로 근무하고 있거든요. 내가 화성의 얼굴이다. 어떻게 잘하고 못하는 것에 따라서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화성을 그렇게 인식하고 간다, 이런 마음으로 해설을 하거든요. 사실 해설뿐만이 아니라 내가 필요에 의해서 공부는 계속합니다. 농학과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어과도 했고 교육학과 하고 해설사 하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아우, 이게 좀 관광에 대해서 조금 알면 좋겠다 싶어서 관광학과에 들어갔는데 너무 잘 들어간 것 같아요. 거기 이제 해설사에 관련된 과목도 있고 일반적인 그 관광 개론을 배우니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한 몇 년인가요? 한 20년 이상은 여기서 계속 살았던 것 같아요. 송산으로 작년 8월에 이사 온 거거든요. 이사 왔는데 이게 시내를 이제 걸어 다녔는데 보니까 독립운동가 마을 해가지고 제가 이사 온 후에 처음 본 거예요. 문화교양학과는 졸업 논문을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여기 독립운동가 마을 하면서 만든 백서라든가 뭐 이런 거 자료 찾아가지고 나름대로 내 거를 하나 만든 거죠. 통과했는데 졸업 논문 통과 이런 걸 떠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차피 이제 송산에 와서 송산 주민이 됐는데 이 동네에 뭐 이런 거라도 하나 뭔가 하나 이렇게 정립해 놔야 되지 않을까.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이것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겠지만 나름대로 이제 이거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에는 뭐 하나 이제 꺼리를 <laughs> 만들까. 그래서 이걸 재밌게 놀까 <laughs> 그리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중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제 이렇게 삶의 신조죠. 그리고서 항상 준비를 하면은 기회가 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많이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 매력은 정말 이곳에 제가 있는 거고 또 이 자리에 내가 있는 게 매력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냥 고향이에요. <laughs> 그냥 제2의 고향은 아니고 여기가 훨씬 더 정말 내 것 같고 <laughs> 여기 이제 뭐라 그럴까 딱 맞는 신발 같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